서가명강.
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혁신의 도구라는 측면에서도 좀 말씀을 드리고, 두 번째는 미래의 권력이냐에 대해서 이렇게 두 가지 주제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혁신의 도구 같이 느껴지세요? 네. 무려, 무려 한 열 분이 끄덕끄덕 하셨는데요. 네. 그 혁신의 도구 맞죠? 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요즘 많이 얘기되는 그 사 차 산업혁명에 사실은 이 빅데이터가 뭐 인, 이제 여러분 빅데이터 이퀄 인공지능이라는 거 이제 확실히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, 빅데이터 인공지능이 사 차 산업혁명의 주요 플레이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알파고 어떻게 바둑을 잘 두느냐? 기보를 보여줬다. 그 다음에 로보 어드바이저, 이거는 이제 에, 뭐 재밌게 그린 건데 컴퓨터 인공지능 시스템이 주식을 선택하고 어, 매매 타이밍을 다 잡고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뭐 자율주행차, 그 다음에 음성인식, 시리, 그 다음에 뭐 이런 클로바 스마트 스피커 있고요. 파파고라는 이거 네이버에서 만든 통역 프로그램이고요. 그 다음에 아마존의 추천 엔진, 그 다음에 제가 의료는 별로 얘기를 못 드렸는데 이렇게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어디가 문제다 하는 거를 지금은 진단방사선과 선생님들이 보고 판단을 하는데 그거를 이제 컴퓨터가 하는 겁니다. 저희가 지금 서울대병원하고 또 현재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인데 뭐냐면 그 관절염 환자들의 걸음걸이를 가지고 이 사람의 고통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가 하는 거를 이제 추정해내는 것도 합니다. 지금은 여기 센서 달려있는 그 센서의 움직임을 가지고 하고, 이제 이 단계에서는 그냥 동영상, 자, 걸으세요. 그리고 동영상 찍으면 그냥 곧바로 어느 정도 수준이고 뭐가 문제다 하는 것들이 자동 진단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디엔에이 데이터를 가지고 어, 이런 사람들은 이런 질병에 에, 상당히 위험하다, 또는 이런 사람들은 이런 약을 쓰면 부작용이 많다, 뭐 이런 것들을 다 찾아내는 것들도 사실은 하고 있고, 엄청난 이노베이션이죠. 사실 이거는 이거는 어느 누구도 지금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. 사람이 못하고 있는 거를 데이터를 가지고 하는 거죠. 아, 이건 뭐 같으세요? 이거는 이제 로보, 로보, 로보 라이터라 그래서요. 리포터. 기자입니다. 기자. 어, 여러분들 그 야구 좋아하시는 분은 야구 경기 끝나고 영 점 일 초 만에 그 경기의 summary가 기사로 돼서 나갑니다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야구는 왜 한 이닝이 끝나면 몇 번 타자가 뭐, 어, 땅볼을 쳐서 아웃되고 그 다음 타자는 뭐 사사구로 걸어나가고 그 다음 선수가 홈런을 쳐서 돌아왔다, 이런 것들이 다 기록되잖아요. 그 기록을 딱 주면 지가, 자기가 알아서 이제 사람이 쓴 것 같은 기사를 쓰는 겁니다. 지금 이게 우리나라에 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경기 끝나자마자 그 뉴스가 착 나가는 거죠. 자, 근데 이제 저는 혁신 좋은데, 저는 이제 이런 혁신을 하려는 기업들과 어, 공공기관과 또는 어, 실제 이 머신러닝을 적용해서 빅데이터를 가지고 value를 만드는 작업을 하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혁신의 걸림돌, 음, 저는 혁신보다도 혁신의 걸림돌이 더 잘 보이는 입장입니다. 그래서 무엇이 걸림돌인가 하는 것들을 제가 몇 가지 좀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습니다. 첫 번째 걸림돌이 바로 기획 능력의 부재입니다. 제가 전에 데이터 가지고 인사이트 만들고 그걸로 액션하면은 value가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, 그거 하기 전에 해야 될 일이 바로 이 기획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먼저 어떤 value를 만들 거냐, 그 다음에 그러려면 무슨 인사이트가 필요하냐, 그럼 무슨 데이터로 이걸 만들 거냐, 이 그림을 그려줘야 돼요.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뭐 또는 고객이, 이 고객이 금감원에 민원을 넣을 것 같아. 도대체 그 왜 고민하죠? 왜 고민해요? 금감원에 민원을 넣잖아요. 그럼 그 금융기관은 엄청난 타격을 받아요. 그러니까 여기는 무조건 이 value가 금감원의 민원을 하나라도 줄이는 것이 그 회사의 엄청난 value가 돼요. 우리는 상상이 안 될 정도로 금융기관은 엄청난 value가 됩니다. 그럼 어떻게 줄일까요? 인사이트가 뭐가, 아니 혹시 그 전화한 사람 중에 소리 지르고 화낸 사람 중에 민원 올릴 것 같은 사람을 내가 미리만 좀 추려서 그 사람들에게 전화해서 민원 못 올리게. 근데 그러려면 그럼 오늘 전화한 만 명을 다 들어봐야 되잖아요. 그거는 못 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그 중에 만 명 중에 민원 올릴 것 같은 가능성이 높은 사람을 한 오십 명, 삼십 명만 좀 추려주면 그 사람 통화 내용만 내가 들어보고 전화하겠다, 이런 거죠. 그런 게 이제 인사이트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스코어를 매겨줘. 전화 끊고 나면 민원 스코어, 민원, 어, 제기 스코어라는 걸 해서 백 점 만점에 점수가 높은 상위 이십 명, 삼십 명 거를 내가 직접 들어보겠다. 그리고 전화하겠다. 이거예요. 그 인사이트가 그런 거고, 그럼 value가 뭐죠? 민원을 줄이면서도 비용을 최소화시키는 거죠. 만 명을 다 안 들어보는 거죠. 만 명을 어떻게 다 들어봅니까? 불가능하죠. 그래서 그걸 줄인다. 그러면 이 데이터는 어디 있느냐? 녹취록 데이터가 있다. 있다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됐고, 그럼 그걸 가지고 과연 녹취록 가지고 내가 그런 단어를 음성 인식해서 뽑아낼 수 있는가? 기술의 문제죠.
이렇게 가는 거죠. 자, 근데 이게 되려면 사업적 임팩트가 커야 되겠죠. business value가. 그 다음에 인사이트가 뭐고, 비즈니스 액션이 뭐고, 데이터는 뭐고, 확보 가능한가, 상태는 어떤가, 분석 방법은 뭔가, 인사이트 도출이 가능한가, 이런 것들을 다 생각을 해내야 되는 거예요. 이게 이제 기획입니다. 기획할 사람이 있는가? 누가 기획할 수가 있을까요? 바로 민원 담당 부서에서 이런 걸 생각해내야 됩니다. 그 사람들 말고는 이게 중요한지 아무도 몰라요, 이 세상에. 마치 내가 지금 더워서 물냉면, 얼음 떠 있는 물냉면을 먹고 싶다는 그 절박한 심정은 우주에, 이 지구에 나밖에 모르는 거예요. 내가 얘기를 안 해주고 내가 말 안 하면 아무도 몰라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이쪽 현업에서 얘기해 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현업에 있는 분들이 어 이게 음성인식으로 하면 이렇게 이렇게 돼 라는 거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야 기획이 됩니다. 그러려면 교육을 해야 되겠죠. 이분들이 알아야 됩니다. 두 번째, 아 이게 좀 웃기죠. 빅데이터를 못하는 이유가 뭐냐? 빅데이터가 없어서. 네. 아니, 있어서 하는 거 아닌가요? 네. 이게 아주 가슴 아픈 얘기입니다. 빅데이터가 있는데 없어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런 걸 이제 사일로라 그러죠. 곡식을 쌓아놓는 곡식 창고입니다. 여러분은 여기 첫 번째 사일로에 살고 있어요. 우리는. 옆에 있는 저 사일로에는 다른 곡식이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좀 잡곡으로 밥을 해 먹으려고 달라 그랬더니 안 줘요, 얘네들이. 안 줍니다. 혹시 여기 기업이나 정부기관이나 조직생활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조직의 그 각 부서가 자기 데이터는 자기가 움켜잡고 있어요. 옆에서 달라 그러죠? 안 줘요. 왜 안 주는지 아세요? 내가 이거 얼마나 힘들게 내가 이거 모았고 관리하고 하는데 너는 한 번도 나한테 도와준 적도 없는데 네가 왜 이걸 달라 그러냐? 왜 남의 데이터를 달라 그러냐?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 회사가 하나의 회사라면 이 부서의 데이터가 아니고 회사의 데이터잖아요. 근데 대부분의 경우 이거 자기 거라고 생각해요. 사일로 문제가 심각합니다. 그래서 그러면 데이터가 있는 거예요, 없는 거예요? 데이터 있죠. 그렇지만 데이터가 없어요. 쓸 수가 없어요. 가장 가슴 아픈 케이스입니다. 데이터가 있는데 쓸 수가 없다. 기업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다. 그 다음에 그 가전에 대한 말씀을 드렸죠. 이 가전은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만들지만 에이에스는 누가 해요? 삼성전자 서비스라는 회사가 해요. 그럼 이 둘이는 뭐죠? 별도의 법인이에요. 법인이 다르면 데이터 공유를 못하게 돼 있어요, 원칙적으로. 그럼 삼성전자는 얼마나 알고 싶을까요? 내가 만든 물건이 도대체 잘 쓰이는지 아니면 뭐 문제가 있는지 이 데이터를 받는 게 너무 어렵다. 있는데 없다.
그래서 데이터가 많지만 그 데이터를 분석해서 value를 만들려는 주체가 과연 접근할 수 있는 데이터가 뭐냐라고 봤을 때 데이터의 부재는 심각한 문제다. 그거는 기본적으로 개인정보. 우리나라에는 개인정보 보호법이 있습니다. 우리가 세계 이 위였어요. 이 개인정보 보호 법률의 강도가. 일 위가 어딘 줄 아세요? 우리보다 더 심한 데가 있어요. 일본입니다. 일본. 그러니까 일본이 최근 한 삼, 사 년 사이에 아베 정권이 이걸 확 다 바꿨어요. 확 열어주는 쪽으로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세계의 압도적인 일 위입니다. 개인정보 보호하는 법률의 그 광범위함과 강도가 세계 일 위예요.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런 개인의 데이터를 가지고 빅데이터 분석을 하는 것이 거의 뭐 다 원천 봉쇄되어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보호 체계가 우리는 강력해서, 어, 뭐 이거를 좋게 보는 분도 있고, 어, 너무 과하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최근에, 최근에 우리나라 정부에서 개인정보법에 그 익명화를 지키면 공개할 수 있게 그 개정한 법을 지금 국회에다 올려놨는데 그 저분들이 또 바쁘셔가지고 <laughs> 처리를 안 하고 있습니다. 아. 자, 그, 근데 이 빅데이터의 부재의 핵심이 저는 이거라고 봅니다. 자, 아이고. 여러분 지주 아세요? 지주? 뭐, 우리는 사실 여기 지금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지주를 기억하시겠지만 사실은 뭐 한 사십 대, 오십 대, 삼십 대인 분들은 사실은 그렇게까지 우리가 지주한테 시달려본 기억은 없어요. 근데 빌주한테는 시달리고 있죠, 지금. 기억나세요? 아, 아시죠? 빌주, 빌딩 주인, 땅 주인, 빌딩 주인. 결국은 우리가 열심히 뭘 해봐야 빌주한테 뺏긴다. 저는 이 대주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가 됐습니다. 대주가 뭐냐면 데이터 주인이에요. 데이터 주인. 그래서 이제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이렇게 얘기하면 어, 부동산을 가진 자, 뭐 땅을 가진 자와 옛날 봉건 시대의 지주와 소작이었다면 이제 빌주와 무빌주의 <laughs> 데이터 있는 자와 없는 자 이렇게 됩니다. 다행인 것은 빌딩이나 땅은 한정된 리소스라고 한다면 데이터는 한정되어 있지 않아요. 그래서 누군가가 대주라고 해서 제가 대주가 되지 말란 법이 없어요. 그게 희망적인 겁니다. 대주의 희망. 또 하나의 이제 그 주요한 이제 그 해결책이 뭐냐면 공공 데이터예요. 그래서 공공 데이터라 하면 정부나 공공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정부의 거고요. 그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런 공공 데이터 포탈이라는 게 있습니다. 여러분들 데이터 점 지오 점 케이알로 가시면 거기에 다양한 정부 데이터들이 공개되어 있어요. 이거는 여러분들에게만 공개하는 건데 대한민국이 각, 이게 지금 우리나라가요 오이시디 뭐 이런 데서 조사하면 맨날 일 등, 이 등을 다퉈요. 공공 데이터를 많이 개방했다.
자랑스러우세요? 두 번째 놀라운 사실은 우리나라 전체 데이터의 몇 퍼센트가 공개되어 있다고 보세요? 사 점 오 퍼센트. 사 점 오 퍼센트. 아직 구십오 점 육 퍼센트가, 구십오 점 오 퍼센트가 아직 더 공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공공데이터 전략위원회, 여기 사진에 보시면, 자세히 보시면 저도 있는데, 총리께서 공동위원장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총리가, 이게 공공데이터 법이 있어요, 우리나라에. 그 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위원회입니다. 여기서는 뭐 하는 거냐면, 이 공공데이터를 어떻게 하면 더 많이 개방시키는가. 과거에는 공무원들한테 맡겨놨더니 잘 개방을 안 하더라. 그래서 민간위원들을 대폭 집어넣어서 압력을 가하라. 뭐 이런 겁니다. 그래서 국민이 원하는 데이터를 개방하도록 하자. 이게 이제 하나의 세금으로 만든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잘 활용하면 여러분도 대주가 될 수가 있다. 대주가 될 수가 있다. 중요한 거는요, 우리가 땅을 빌려주면 얼마 못 받잖아요. 근데 거기다 여러분들이 건물을 지어서 빌려주면 돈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. 데이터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냥 로우 데이터라고 그러죠. 아무런 가공되지 않은 원천 데이터를 제공해 주는 거는 별로 돈이 안 돼요. 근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가져다가 가공을 하고 그 흙과 금이 섞여 있는 그거를 가져다가 다시 써서 금만 뽑은 다음에 거기다 금에다가 가공까지 해서 반지를 만들어 놓으면 이게 가격이 막 백 배, 천 배 올라가는 거랑 똑같아요. 그래서 그런 가공을 할 수 있으면 대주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아이고, 이게 그림이 거꾸로. 세 번째 걸림돌은 이 혁신의 뭐, 뭐냐 하는데 혁신을 반대하는 우리나라에 많이 계세요. 그래서 이 위에 좀 충격인데요. 우버는 한국을 떠나라. 떠났어요. 사실 지금 우버 안 다니죠. 블랙밖에 없어요. 정상적인 우버가 없습니다. 이게 전 세계에 몇 없는 현상이에요. 물론 반대는 하지만 우버가 다 다녀요. 우버가 없는 나라는 우리나라를 그래도 이렇게 산업화된 나라 중엔 우리가 유일합니다. 심지어 중국도 다니는데요. 여러분들 러다이트라고 기억나세요? 러다이트. 우리가 본 사람은 없지만 역사 시간에 배웠어요. 이게 산업혁명이 일어나서 기계화되니까 사람들이 달려들어서 기계를 다 부시는 겁니다. 저 기계 때문에 우리가 직장을 잃었다. 그러면서 부시고 차를, 차가 등장하니까 마부가 직업을 잃었는데 마부가 사실 차를 배우면 되죠. 그때는. 아무튼 이러한 갈등이 있는데 결국 인류의 역사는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 그거를 쓰게 돼 있어요. 우리가 우버를 쫓아낸다고 해서 우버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. 전 세계에 다 쓰고 있고 여기 이제 자율주행까지 나오면 우리만 이제 낙후돼가지고 우리는, 우리는 사람이 몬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. <laughs> 우리는 아직도 사람이 몬다. 그래서 보험사도 돈을 잘 번다 이런 일이 벌어져요. 그리고 막 죽는다 사람이. 다친다. 차도 막 부서진다. 옆에 나라는 사고도 없고 차도 안 부서지고, 물론 보험사가 없어지겠지만 그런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. 아, 그래서 반혁신의 해결책은 뭡니까? 자, 데이터가 없는 거는 공공데이터가 어느 정도 커버하고 또는 개인정보보호법 이런 법을 좀 바꾸면서 되고, 근데 저는 반혁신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거는 글쎄요, 나는 정치적인 리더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되는데, 제가 차마 사진을 못 올렸어요. 민망해서. 오히려 정치적인 리더들이 반혁신의 그 기치를 들고 앞에서 앞장서는 어, 정치적 리더들이 많아서 어, 우리는 그러면 이제 후퇴할 거냐. 상당히 안타까운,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상황입니다.
서가명강.